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31라운드 경기입니다. FC 안양과 안산 그리너스의 맞대결 강성주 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스타팅 라인업 먼저 FC 안양부터 소개해드리죠. 김다솔 골키퍼 4-5-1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백 4는 김동진, 박종현, 김영찬, 이태희. 미드필더 최현우, 마테우스, 김정현, 리영직, 야고. 전방에는 니콜라스입니다.
네, FC 안양의 최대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현재 부상자가 많지 않다는 겁니다. 다만 이창용 선수가 지난 경기에 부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수비진에서의 변화가 불가피한 상황이거든요.
이어서 원정팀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이승빈 골키퍼 3-4-3 전형이고요. 백 쓰리 김정호, 김영남, 장유섭. 미드필더 이태근, 이지승, 최한솔, 김대경. 전방에 3명입니다. 양세영, 김도윤, 박준배가 출전합니다.
네, FC 안양에 비해서 안산 그리너스 이관우 감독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그렇게 다양하진 않아요. 넓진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이 좋은 흐름들을 굳이 깰 필요는 없거든요.
아, 또 그리고 유정환 선수의 통산 100경기 출전 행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뭐 지난 경기도 그랬습니다만, 이거는 빠져나갔습니다.
아, 돌아섰어요. 돌아섰습니다.
네.
김도윤입니다.
김도윤 직접 갑니다. 김도윤 그대로 왼발 슛!
자, 네, 때릴 수 있었어요. 네.
김다솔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전진할 수 있는 패스에 대한 선택이 얼마나 나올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오, 네.
공간이 여의치 않으니까 공격의 마무리를 슈팅으로 하는 선택은 좋아요.
그게 평소에 그 김정현 선수의 위치와 지금 다르기 때문에 중앙에 수쪽, 오, 이거 끊겨서 왼발 슛!
어허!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세컨 볼. 아하, 걷어냅니다.
정면으로 향하다 보니까 김다솔 골키퍼가 충분히 쳐낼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오히려 김정현 백 쓰리 형태로 배치해놓고 수비 5명 딱 채워놓으면 안산이 전진 패스에 대한 시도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을 거다. 많이 못할 것이다.
아하.
그러면서 상대가 점유하면서 조금씩 올라오게 되면 우리가 어느 시점에서가 그 뒷공간을 노릴 것이다.
공중볼 다툼 과정에서 네, 니콜라스 아하
카드가 나왔어요. 아, 팔꿈치가 움직였네요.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일단 뒤로 리영식에게 내줬고요. 왼쪽으로 갑니다.
자, 지금
오, 지금 예, 안산의 한 선수가 쓰러져 있습니다.
네, 장유섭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 일단은 니콜라스와의 충돌 위치였고요.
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오, 니콜라스 선수 머리 쪽에 움직임이 있었고, 자, 퇴장을 준 것 같아요.
오, 네, 이거 자, 이러면 지금 25분인데 엄청 큰 변수가 또 작용이 되겠습니다. 최한솔 이지승 그대로 높았습니다.
자, 이거는 최현우가 경합을 해주면서 볼이 연결돼요.
자, 이러면 빠르게 가죠. 마테우스 박스 안쪽. 마테우스 짧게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김동진!
오늘의 주장 김동진이 선제골을 올렸습니다. 1대0 앞서가는 안양입니다.
최현우가 빠르게 따라갔고 스로인을 얻어냈고요. 그리고 빠르게 연결하면서 마테우스에게, 마테우스는 욕심부리지 않고 김동진을 받고요.
김동진이 마무리를 지으면서 1대0 앞서가는 안양입니다.
자, 최한솔이 왼발 있어요.
최한솔이 빠져나왔습니다. 최한솔 벗겨냈고요. 왼발 슛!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안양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마테우스고요. 중앙 쪽 그대로 왼발 슛!
오!
골키퍼 펀치!
자, 이지승의 슈팅이 김다솔 골키퍼를 위협했습니다.
계속 김정현 선수 보시면 손짓하면서 선수들에게 사인을 보내고 있고요.
네.
자, 연결이 됐습니다. 야고 왼쪽을 열어줍니다.
자, 최현우고요.
박스 안쪽 꺾어줬고요. 하지만 태클로 끌어냈습니다. 김영남 그대로 슛!
오!
김다솔 세컨 볼 다시 한번 막았어요. 김다솔의 슈퍼 세이브.
수비로 전환됐을 때는 수비에 가담하기 때문에요.
자, 짧게 연결돼서 악션비 슛! 이번에도 김다솔이 막았습니다. 다시 김정호 중앙 쪽으로 갑니다. 좁혀가는데요. 끌어내는 안양입니다.
자, 역습 갈 수 있어요.
자, 야고가 받았어요.
역습 갈 수 있어요.
마테우스 뛰어 올라갑니다. 마테우스 쪽.
마테우스입니다.
마테우스 받았어요. 악션비 마테우스.
아, 연결하려고 했어요.
여기서 야고!
강하게 직접 때린다면 역시 뭐 세컨 볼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직접 노립니다만 높았습니다.
빠르게 포옹하고 헤어졌습니다.
<laughs> 예. 자, 이번에 안산의 반격입니다. 아크 정면 왼발 슛! 들어갔어요!
와, 박준배가 이거는 사실 밀집된 수비들 사이에서 슈팅 타이밍을 제대로 잡았습니다.
박준배의 동점골이 터지면서 스코어 1대1이 됩니다.
이 패스를, 전진 패스를 받아서 슈팅 타이밍 제대로 잡았습니다.
시즌 3호 골을 기록하는 박준배 선수입니다. 아, 마테우스에게 갔습니다. 마테우스.
자, 역습 기회죠.
오른쪽 야고 3대3 상황입니다.
역습 기회죠.
야고 올라갑니다. 직접 돌파. 야고 왼발 슛! 높았습니다.
마테우스도 오고 있었고 여기서 유정환이 조금 더 일찍 좁혀 들어간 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 빼앗겼고요. 이번에 안산의 공격. 오!
자, 지금은 굉장히 간담이 <laughs> 서늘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김정현 선수와 김다솔 선수의 호흡이 조금 맞지 않았습니다. 왼쪽으로 연결해 줍니다. 조금씩 좁혀 들어오는 안산. 최한솔 박스 안쪽 꺾어주면 슛!
자, 임팩트가.
김다솔 정확한 임팩트가 되지 못했습니다.
네. 양세형 선수가 왼발에 맞춰봤는데 유병 감독이 원하는 것은 수비에서 지키는 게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김정현이 올라와서 풀고 올라오잖아요.
오, 자, 야고 이승빈 세컨 볼 골대 다시 한번 야고 들어갑니다.
야고입니다. 야고입니다. 마테우스 골대 야고 오른발!
야고의 득점이 터집니다. 다시 앞서가는 FC 안양입니다. 이런 거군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수비로 지켜서 한 점차 리드를 지킬 생각이 없었어요. 아, 야고 선수가 그런 가족에 대한 celebration인 것 같은데,
네, 또 본인에게 의미 있는 celebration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승민 골키퍼가 잘 나왔어요. 그리고 마테우스도 영리하게 잘 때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골대 맞고 불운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야고가 세컨 볼에 대한 대응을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짧게 원투 패스 이어집니다. 아크 정면.
아, 좋은 선택이에요.
네, 그대로 한번 접고 최한솔 살짝 벗어납니다.
짜우! 회전이 덜 됐습니다.
몰고 옵니다. 그대로 크로스. 하지만 이번에도 박종현이 끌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하는 안산 슛! 높았습니다. 김영남 슛! 골키퍼 선방!
쪼!
김다솔이 막아냈습니다.
야, 이게 정확하게 휘어져서 들어가는 슈팅이었는데 김다솔이 예측했습니다. 굉장히 강하지는 않았지만 아, 잘 감았는데요.
김영남 오른쪽 열어줍니다. 장윤섭 크로스! 자, 세컨 볼!
오우!
여기서 네
자, 이거 박종현 손에 맞은 게 아니냐라고 안산 선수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들어봅니다. 오현지 주심이 들어봅니다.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아, 손에 글쎄요, 얼굴 쪽에는 맞은 것 같은데 이 팔 쪽이군요.
예,
어깨 쪽보다는 조금 더 팔 쪽에 가까운 부위에 맞긴 했지만 일단 오현지 주심은 문제없이 그냥 경기를 진행시킵니다.
길게 한 방에 붙여주는데요. 헤더 박스 안쪽 떨어졌습니다. 그대로 슛!
우와!
벗어납니다.
아, 힘이 실린 슈팅이었습니다. 김우빈 선수의.
네, 자, 뒷공간 띄워줬고요. 자, 그대로 슛!
오, 골대 맞았어요.
골대!
네, 옵사이드 선언이 좀 늦게 되긴 했습니다만 유정환 선수가 끝까지 슈팅까지 마무리를 합니다.
하지만 기가 올라가죠. 예. 네네. 자, 그리고 휘슬과 함께 오늘 FC 안양과 안산 그리너스의 31라운드 경기 2대1로 안양이 승리했습니다.
네, 혈투였습니다.